친구야, 너 때문에 음악 자체가 전 세계에서 사라져버렸다고!
뭐?
그럴 리가 없지.
어떻게 된 거야?
잘 왔어. 여긴 파래의 전당이야.
이 파래의 전당을 부활시켜 주셨으면 합니다. 우리가 음악의 거장?
견딜 수 없어.
감사 인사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군. 큰일 났군. 노이즈가 쳐들어온다. 녀석은 우주에 존재한다.
우리가 연주하는 음악으로 세계를
지구를 지키는 거야!
도라에몽!
가자, 친구야.
어, 미카!
다 같이 음악을 하니까 너무 즐겁다.
마지막 곡은 다 같이 부를까요?
다 같이 노래하자.
극장판 도라에몽!
진구의
지구 교향곡! 나도 다 들었어. 네 리코더 연주.